야, 나 세주 한번 할게. 나 왜냐면 녹턴 상대로 존나 좋긴 해 이거.
이거 노티라고 세주 솔라리 가봐. 아이씨 살려야 돼.
네, 솔라리.
살려야 돼.
전 좀 아까울 것 같아.
아니,
아니 쌍솔라리 가지 말, 아 쌍솔라리 가지 말고 노틸만 솔라리 가고 세주는 세주는 김행 가면 돼요.
네. 맞아, 맞아. 강심, 아이, 강심, 아이, 아이, 아이 개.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예크.
어우 지하치기.
스킵 안 하고 다 먹으면서 갈게 그냥.
어, 그래도 될 것 같아.
어.
뭐 top보다는 전령 봐야겠다. 전령.
음. 여기 핑하로 잠그자.
호.
내 플레이 쪽도 문제인데 내가 보기에 메비 형 견제당하는 거 생각하면 탈리아 밴하는 게 맞을 듯.
어, 내가 bottom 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뭐.
어, 감독님.
아니 근데 싸움을 족같이 못해요.
예예 감독님. 예? 아, 싸움.
네, 봐볼게요.
아 근데 이거 top이 일단 잭스 긁어가 구도가 너무 기분 나쁜데.
아, 픽은 일단 예, 제외하고 일단 한번 보죠.
아,
일단 저희가 연습 그걸 연습해보고 싶어가지고 우리가 여기 꽉 잡았잖아 시야를.
예.
그럼 난 유충을 바로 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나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이 새끼가.
네.
피를 갈던지 그러니까 시야를 먼저 잡아놓은 이점이 아예 없잖아.
저희가 캐틀, 모르가나, 사이온이잖아요. 지역을 장악하는 능력이 되게 좋은데 트랩을 그냥 박아서 무조건 얘네가 한쪽으로밖에 못 나오게 할 수 없나 약간? 캐틀이 덫을 일부러 모르가나 때문에 아끼고 있는 건 맞는데 얘네가 너무 음.
아,
길을 편하게 나와요. 나올 때 저희가 자리를 먼저 잡아도.
내가 얘기한 거랑 비슷한 얘긴데 아니 왜 여기 존나 잘 잡아놓고 여기도 잘 잡아놓고 왜 그냥 뚜벅뚜벅 걸어나오게 해주냐 이거야. 얘네 시야 봐봐. 이 무빙 하면서 이걸 어떻게 나오냐 이 말이야. 나는 여기서 개처 맞았으면 어떡할 건데. 끝났잖아 그냥.
이게 얘네가 덜덜 떨면서 나와야 되는데 저희가 치는 걸 먼저 보여줘서 편하게 나오는 느낌?
근데
형이 여기 갈리, 갈렸네.
설계를 저희가
들어간 게 아니네.
아,
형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네 여기서.
아니,
음.
감독 감독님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Q 한번 실패하고 탈리아 궁 긁으면 그냥 개발릴 것 같은데 나는. 몰가 Q 여기서 트랩을 했어.
네.
Q를 만약 삑사리 나.
네.
탈리아 궁 긁어.
응. 아니 밑에 아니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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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그러니까 탈리아도 있겠지만 우리가 시야를 먹어놓은 장점을 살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 티어가 무조건 뚫 거 아니야. 그 시야의 이점을 살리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랬어도 졌다 이렇게 하는 건 이제 의미가 없는 거지.
네, 그러니까
나는 이연박을 더 빨리 그냥 이거 미드 포기하더라도 빨리 붙였으면 좋겠어. 만약에 그런 플레이 할 거면. 이연박이 미드에 있는 순간 탈리아가 긁으면은 너무 빡세 보여서 그냥 이연박을 확실히 붙이는 거를 먼저 했으면 좋겠는데.
아 맞다 맞다. 그게 맞는 거 같아.
어, 그러니까 박이현이, 그러니까 이현이 형이 미드에 서 있는 순간부터는 그 플랜이 좀 많이 빡세 보여. 탈리아 궁 긁는 것 때문에. C자에 그냥 세워놓던가 뭐 여기 이현이 형을 빨리 지금부터 이현이 형 붙여야지. 왜 이현이 형 저기서 혼자 남게 놔둬. 그, 탈리아가 긁으면은 그 플랜 그냥 다 말짤 도, 도루묵이요.
맞아 맞아.
박이현 거, 붙여놓고 형, 형하고 케이틀린 앞에서 깝치면서 케이틀린 앞으로 하고 만약 바이가 못 참아서 궁 박히면 형 불실한 다음에 빨면서 하면 무조건 이겨. 그 다음 세라핀 궁대기 시키고. 그러니까 깝쳐야 돼 일단 케이틀린하고 그 몰간 앞에서. 이렇게 밀려나는 구도가 말이 안 돼. 근데 그게 전제가 뭐냐, 박이현을 붙여야 된다 이 말이야.
전령 때도 한번 볼 수 있어?
아 전령 때도 봐야 돼.
아, 아, 아.
어.
저, 아니 전령 때가 난 제일 기분 나빠.
아, 교, 교수님 걸로 볼게요.
그리고 오늘 새벽 훈련은 유충 오 대오 교전으로 해.
네, 정 교수님 한 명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차라리 카카르 정글 쓰고 너가 서포트해봐라.
이 조합에서. 아니 그리고 형 왜 이렇게 안 깝쳐? 아 그러니까 Q는 아끼되 W로는 깝쳐야 된다니까 앞에서.
네.
지금 그리고 심지어 탈리아 여기 아, 바, bottom에 있잖아.
네.
풀도 빼놓고.
네.
지금 여기서 봐봐. 여기 아 땅우도 이거 좀 여기 이제 리젠 안 되는 선에서 딱 여기가 마지노선이거든. 세라핀은 여기 뒷포지 잡고 여기서 얘 무빙 캐리한테 W 갈기고 땅우도 전령 평타 빵빵빵빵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너네 올래 올래 이런 계속 유혹을 해야 되는데 아니 땅우가 우무빙 쳐야지.
아, 네. 맞아, 실자 서 있어야 된다 이거. 예.
이상호랑 여기 C자에서 올레 말레 올레 말레 하고 땅우도 이거 치면서 어 씨발 우리 전령 먹는다? 근데 너도 한 대씩 이제 따끔따끔 맞아 이 느낌으로 와갖고 얘 오면 불시로 빨고 더 빨린다 싶으면 세라핀 궁 찌리리 긁으면서 그 구도로 싸워야지.
음.
이거 존나 개 너무 포지션이 너무, 너무 똥구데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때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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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장면에서 적시야로 한번 보여주세요. 적이 얼마나 똑같이 나와야 되는지.
개족같지.
상대 시야에선 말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이거 씨발 못 나온다니까.
여기 나올 나오는 게.
이거 저 티어가 저, 저 티어 바위가 어떻게
봐봐.
아니
뚫냐고 저기 서 있으면.
야, 형 이상호 여기 숨어있고 땅우가
평타 맞아 쳐야 돼 이거. 맞아, 출장 쳤어요. 예.
어, 여기서 원래 모르가나 Q 맞고 지옥 가야 돼.
여기서 빵빵빵빵 치고 있어봐.
아, 근데 이거 저 깨달았어요. 땅우가 왜 포지션 저렇게 잡았는지. 나의 블랙 쉴드를 안 믿은 거야.
왜요?
내가 믿음을 많이 못 줬어 땅우한테.
아니 아니야 그건 예?
내가 불씨를 줬는데 왜냐면 내가 불씨를 할 때마다 내가 많이 안 줬거든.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뭐 잘 제대로 못 줬거든. 어, 어.
서, 서로 믿으면서 딜해야 되는 조합이야.
어, 어, 근데 이거는 우리가 그러면 어, 한번 미, 믿으면서 다시 가봐야 돼. 할 거면 나중에.
어 그러니까 그 느낌으로 해봐. 서로 등 맞대고.
어, 다시 가보자. 이거 미안하다, 땅우야. 이거 내, 내 이거 맞아.
어.
왜냐면 내가 맨날 불씨를 잘못 준 거 나는 알아. 사람들 몰라도 나는 안단 말이야.
아, 그, 어, 그렇지.
나는
모르면 형 사람 인간 아니지.
어, 그래가지고 어, 다시 한번 우리 어
어.
아네, 음, 그러면 그럴 수 있지.
다시 가보자 한번. 미안하다. 어, 미안하다, 땅우야.
아니 그리고 이상호한테 이건 피드백 들어가야 돼.
아, 예, 감독님.
제발 미드에서 혼자 놔두지 말면 안 돼?
네.
그냥 대놓고 W 하더라도 같이 밀고 가주면 안 돼? 땅우가 취약한 타이밍들이 너무 많았음. 안 물려서 다행인 거지.
네.
여기 숨어 있으라고. 이거 선push 될 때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 형 어떻게 콜해줘야 되냐면 나 여기 있으니까 바위 물어도 괜찮거든? 선push 세게 해봐라는 콜을 형이 해야 돼. 근데 여기서 지금 형이 위로 가니까 땅우가 형 이거 이 타이밍 붙어줘야 돼. 아까 막 그런 콜 나왔거든. 그러면 안 돼.
네.
빠르게 민 다음에 다시 시야 장악하고 이게 반복돼야 되니까. 이때 존나 취약하잖아요.
하이돈 부시.
그렇지 하이돈 부시.
아, 알겠습니다.
이거 봐봐 형 지금 위로 올라가는 게 지금 여기 딱 칼타 바위한테 물릴만 하다니까. 얘는 푸시해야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부터 이까지 정크했어요. 저 정, 정크, 예, 이거 정크.
그러니까 어 근데 왜 나 가서 뭐 할 건데?
오십 초부터 맞아. 칠 초 동안 정크 쳤어요.
여기서 존나 그리고 형이 존나 문제인 게 아니 그러니까 형 형이 문제라고 내가 워딩을 세게 하냐면 좋아요?
아, 저 좋아요. 네.
top 무빙에서 추몽박이 존나 스트레스 받아. 필요 없다니까 이런 콜이 나오잖아.
음.
그러니까 얘도 스트레스 받고 두 스트레, 두 라인 다 스트레스를 같이 준다니까.
오지 마! 내 쪽 오지 말라고!
그거 안 돼.
맞긴, 아, 맞긴 해, 맞긴 해.
뇌 더 비벼져.
어, 맞긴 해.
그러니까 나는 거기 본대에 없을 확률이 너무 높거든. 그러니까 다른 쪽에서 그 네가 딜할 수 있게 밴 픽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top과 원딜은 그건데 우리 서로 잘하고 나중에 만나? 이렇게 가야 돼.
그래 뭐 그런 느낌이지 이제. 아니 잭스, 아 오케이 맞아요. 저거 잘못 뽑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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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감독님.
아 근데 저것도 이제 그 땅호가 이제 딜각 잡아줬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이제 잭스를 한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이길만 했어.
음 맞아 맞아. 이런 이런 애도 이길만 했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밴 픽이 혹시 모르는 그 갑자기 용우님 이상호 뽑아갖고 이런 구도가 나올 수 있어 실전에서.
음.
정글 선택지 뭐 있나요 지금?
형이 나가야 돼.
저 신짜오 세주?
좋은데?
아 그냥 세주를 하시죠. 이거 짜오 마다.
야 나 세주 한번 할게. 나 왜냐면 녹턴 상대로 존나 좋긴 해 이거.
어.
네, 차라리 세주를 하시고.
어 내가 앞에서 버텨줄게 같이. 그게 맞겠다.
이거 노티라고 세주 솔라리 가봐. 아 애쉬 살려야 돼.
네, 알겠습니다.
애쉬 살려야 돼.
솔라리.
느낌이 좋다.
저는 전 좀 아까울 것 같은데.
아니 쌍솔라리 가지 말, 아 쌍솔라리 가지 말고
아니, 아니 애쉬 죽으면
예 맞아 맞아.
노틸만 솔라리 가고 세주는 세주는 김행 가면 돼요.
강심 강심 에이 강심 에이 아이 아이 개끼들아!
<laughs>
아 싸닥쳐. 나 강심 갈 거니까.
아니 그러니까 형 강심 김행 가면 안 돼요? 강심 김행?
어 강심부터 갈게 일단. 강심 가고 갈게. 여기로 나오면 볼게.
직선 오던지 오던지 오던지.
갈게. 야 봐봐. 야, 이거 보자.
이거 하나 먹어.
어 이거 보던지. 어, 걔 천천히 봐봐.
어, 근거리 먹을게.
어. 푸시해봐.
이거 내린다 내린다 이거 내린다 내린다.
한번 끌어도 돼.
어, 이거 바루스까지 봐, 바루스까지 봐, 바루스까지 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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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바로 봐. 어 봐.
이거 빼.
잡았고 밑으로 와, 밑으로 와.
네.
이거 빼야 돼. 오로라 갔어 얘들아.
어, 끝이야, 우리 끝이야.
어 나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 빨리 이거야. 이거야.
정글 돌아, 정, 아이 정글 왜 빨려나?
네가 뭐라 했잖아. 빨려나.
개야, 정글 돌라고 이 새끼야.
뭐라 봐달라며 방금.
언제 봐달라 했어 이
아니 우리 이러다
죽었어.
미친 새끼야.
나도 가고 죽었어.
우리 이러다 또 지는 거 아니지?
깐부 잘해보자.
화이팅.
어 너무 좋았어 방금. 어? 나 이거 이거만 먹고 붙을게.
오로라 미야 오로라 미야.
음, 이럴 때 정글 어디 있는지 콜 좀 해주면 너무 좋아.
몰라 나도 알 수가 없어 이거.
그러니까 예측을 해주면 좋아. 그냥 대충이라도.
어 예측 어, 어 몰라. 그냥 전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알면은 좀 나 말하는데 나도 모르겠어.
어, 몰라도 어,
아니야 오로라 안 보여.
어, 녹턴 여기.
여기
어 top에 보여?
제가
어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다.
발견했습니다.
top이야 여기야.
어,
어
녹턴 여기
어,
어.
있습니다.
집중, 집중.
어, 몰라도 그냥 해 말해줘. 나 여기 시야 뚫어 지금.
나 여기 한번 볼 수 있긴 한데 어때?
아니 거기 보지 말고 여기 뚫자.
아, 확인.
여기 근데 시야가
여기 핑크 지울게.
어, 아 같이 뚫자.
여기 다, 어, 다 먹힌 거야 일단. 여기
어, 아
오케이.
없어 없어. 녹턴 없어.
먹혀도니까 아니 없어도 시야를 박아.
녹턴 아래야. 알았어 여기 볼게.
이거 좀 봐줘봐.
어머, 얘 뭐야? 점화 붙였어.
어 천천히 빠지면서.
어, 또 좀 때려자.
궁할까?
어, 좀 더 때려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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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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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왜 안 때려?
이거 지금부터 오로라 올라가기 시작.
글로 갔다. 어, 어.
해봐 봐봐 봐봐 일단 잡아봐.
나 죽었, 나 죽었어, 나
나 이러고 텔 못 타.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어.
죽었어.
오로라 안 갔다.
응.
음.
이거 가자, 가자.
오케이, 말하지 마.
나가자, 나가자, 이제 나가자. 오른 궁 써, 오른 궁 써.
오른 공서 공
오른 공쓰래.
노틸 궁 없음.
맞을 수 있어.
바루스.
나, 나 여기까지 여기까지.
바로 스파, 바로 스파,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나 여기까지 할게.
바로 쭉 가자.
오케이, 여기까지.
야야.
앞라인, 다시 앞라인, 다시 앞라인.
나 크산테 막아줄게. 나 크산테
나, 나, 나.
난 죽긴 한다 요번에.
막았어.
나 뺀다.
일단 빼자. 안 돼. 위로 위로 가봐.
나 찍어야 됐어.
데리고 와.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보여줘. 일로 와 다.
여기 녹턴, 여기 녹턴.
나,
나
어.
나한테 붙어.
어, 살짝 봐봐.
살짝 볼게.
아, 오른 봐봐,
나 올라가는 중,
위로 가,
오케이,
올라가는
위로 가,
오케이,
오른 가봐, 오른 가봐.
누나 위로 가.
오케이, 오케이.
형도 위로 가.
와줘, 와줘, 와줘.
어.
확인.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룰루 잡았어.
어.
아, 좀 애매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잡았어. 오케이.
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론 치고 싸울 거야. 바론 치고 싸울 거야.
여기 바루스 여기 있다.
기다려,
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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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바루스 볼 거야.
바로 쓰고
볼 거야.
세주가 걸어.
하게.
바루스 노플이야.
누나 지금 자, 기다려.
네.
내, 내 말 들어 누나는.
네.
아,
지금 끌어 누나 끌어.
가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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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내
가자, 가자, 가자.
어, 쌈바, 쌈바.
앞에서 끌어. 나 나 나 어제 죽어도 돼.
끌었어.
어. 바루스다 바루스 바루스 물고 있어.
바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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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루스.
세준이가 물고 있어.
바루스, 바루스.
바로 죽었어.
아, 아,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다 죽이면 돼, 다 죽이면 돼.
어, 다 죽일만해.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오케이,
어, 어,
형.
구원 썼어.
형이야.
나 죽었다잉.
나이스.
바론 치.
여, 여긴가 누군가.
치, 치던가.
아, 쫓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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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봐. 나 밑으로 쪼여줄게.
어, 나는 위로 쪼이는 중.
여기 아니야?
몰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아, 먹을래
있다 있다.
안 된다, 이거.
말래? 먹을래 말래?
어, 일단 이거 시야 지우고 한번 눈치 보자.
나는 아타칸을 먹는 게 나을 둘이서.
아타칸 먹어볼까?
어, 그게 나을 때.
어, 그래, 그러자.
나 나 나 시간 맞춰서 삼십 초 시간 너무 널널하거든 지금.
형, 시야 좀 지워봐.
이현이 형 태어나자마자 여기 텔 찍어봐. 혹시 몰라서.
어, 태어나자, 태어나게.
아, 아, 해. 먹었어, 먹었어. 이미 먹었음. 이미 먹었음.
아, 일단 먹어봐. 일단
나
아, 먹었어, 먹었어.
먹어봐. 혹시
십 초긴 해,
어.
모르니까.
얘들아.
아, 무조건 먹었어.
어, 갈리지만 봐봐.
어.
갈, 피 갈리지만 봐봐.
어, 무조건 먹었어. 무조건 먹었어. 아, 나야. 그만, 그만, 그만. 그냥 이것만 쳐줘.
뭐야?
이것만 쳐줘.
일단 먹.
보여줘!
매봐.
보여줘!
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나, 나 텔 타고 많아?
아, 기다려 기다려. 안 타도 돼, 안 타도 돼요.
안 타도 돼, 하게.
이거
일단 먹어.
나이스.
살짝 볼게.
살짝 볼 거야. 살짝, 살짝,
아, 봐봐,
이현이 형 여기 미드 텔 여기
살짝.
봐봐, 봐봐.
뒤에
내가 내 핑 찍어.
어, 살짝.
어, 텔 텔 텔.
탔, 뒤에 찍을게. 나, 어, 뒤에 탔어.
어, 좋아 좋아.
아,
나 나는 궁극기 될 것
룰루룰루룰루룰루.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나 궁 있어.
같은데?
나 계속해.
나 쪼일 수 있다. 나 쪼인다, 쪼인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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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쪼인다.
노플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개 먹고 끝.
확인, 여기까지 확인, 여기까지
아,
개 먹고.
확인.
이거 바론까지 이으자. 난 우리가 지금 턴 좋은 거.
어.
아,
어.
아, 나 텔타.
럼블 없어 애매?
아, 해도 되긴 해.
어, 어.
해보자, 씨발.
맞아 맞아. 누나 바루스 궁이 너무 멀면 앞에 있는 그냥 오로라 맞춰줘.
오씨.
오케이.
야, 우리 top이다. 야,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나, 나 궁 쏠게. 아이고.
아, 얘네 뺄 거야 근데 바보 아니라서. 내가 콜 해줄게. 이, 이 기다려봐.
네.
기다려 기다려. 끌어. 내 지금 끌어.
끌어.
아무나 끌어. 앞에 있는 거.
아니, 기다려. 어, 어.
녹타 끌었는데.
나이스 잘했어. 누나 앞으로 빼.
천천히. 어, 빠지면서 자기 데스각 좀 봐.
확인.
미드까지 올 생각도. 가는 중.
괜찮아 괜찮아. 우리 괜찮은 거 같아.
어.
이현이 형
나 하나 뺄 거야.
써도 돼.
한 턴만 빼봐. 괜찮아 지금 충분히 괜찮아.
한단 뺄 거야, 나.
노틸 피는 없긴 해.
아, 그냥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봐, 해봐. 바루스 노플, 바루스 노플, 바루스 노플.
해봐. 어, 나야. 가봐.
바루스 노플, 박아, 박아, 박아.
해, 해.
이렇게 박아.
하, 하란 말이야.
노틸이 멀다.
나이스, 우리 팀!
어, 하란 말이야. 하란 말이야.
오케이. 아야.
그만하자.
끝내, 끝내, 끝내.
Oh my god.
이제 잡아, 잡을게.
아, 저 오랜만에 또,
가자.
오랜만에 이겼다.
어, 하자 돼.
아,
Nice!
<laughs> 오랜만에 이겼다.
Nice nice 지지.
Nice!
해주는구나. 해주는구나, 미니언들. 나이스. 갔다.
후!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이거. 일단 어, 감독님 일단 피드백 해주세요.
어.
개판이야 개판.
아?
난 이게 너무 싫어.
어떤 거요?
이 대 칠 스코어에서 지금 용 떠있고 bottom 이러고 리콜 찍어요. 근데 왜 여기서 니들이 더 야무지게 갉아먹을 생각으로 라인을 안 가?
이현이 형 그냥 top 보내고 mid가 bottom이 mid 선 다음에 봉박이 여기 한 다음에 같이 네 명 용 때리는 그림 어때? 존나 이쁜데?
우리 이때 근데 육유충 생각해서 안 내려간 거 같아.
아 근데 육유충이 근데 나는 솔직히 이게 value 정리가 좀 잘 돼 있어야 되는 게 우리 사이드 조합도 아니고 나는 용 value가 지금 멸망전에서 그냥 value 난 고트 같거든?
육 냅두고. 응응. 응응.
무조건 용이야.
되긴 하는데.
감독님 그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뭐야?
저희가 그 유충 먹은 걸로 타워를 한번 갈궈보자라는 목표를 저희끼리 세워놨었어요.
맞아, 우리끼리 세워놨었어. 맞아 맞아.
자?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우리끼리 좀 맞춘 느낌이야.
아 그 합을 음.
그래가지고 이제 용 신경 쓰지 말고 애쉬가 이제 타워를 갉았으면 좋겠다.
어.
게임 시작 전에 감독님 코치님 모르게 저희가 약속을 잡아놨어가지고 네, 다음에는 꼭 이렇게 할게요.
그 부분 제가 말씀 안 드리는 부분 제가 사과드릴게요, 감독님. 예.
저 이해했습니다.
감독님 진짜 살짝 왕따셔가지고.
그래요?
아, 예.
우리 감독님한테 미리 말씀드리자.
아, 그 부분은 제가 사과를 한번 드릴게요. 예.
땅호하고 지금 감스통 라인이 지금 오고 있는데 이, 이 턴에 내림, 내림 무빙 치는 거 기분 나쁨. 그지?
한 라인 더 해야 돼?
아니 존나 앞에서 선push를 빠, 어, 빠, 빠그로
이거를 그냥 앞에서 박으로 밀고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저거는 기분 나쁜 게 아니라 저거를 안 하면 안 돼.
밀고 나와야지. 안 되지.
근데 나는 그냥 미리 설계만 한 거긴 한데 그냥 오케이 다음에 그렇게 할게.
무조건.
잠깐만, 아니 이상호도 지금 움직임이 이,
야,
네.
이상호 너무 싫어.
왜요?
예?
나 이거 칼부부터 안 올린 거 존나 짜증나.
아, 일단 빨 최대한 뭐 먹고 붙으려고 했죠, 저는.
오케이.
아니 아니 지금 아니 봐봐, 지금 형 이거 유충을 할 거면 이거 세 개를 한 다음에 나 뻗어나오는 턴 기다려줘 한 다음에 같이 해야지.
싫은 거 진짜 많으시네, 감독님.
왜 여기서부터 해? 일 분 이십 초 동안 뭐 할 건데? 여기? 여기 이따가 먹어도 되잖아 시야. 지금 뭐, 뭐 슬로우 푸시.
상호가 올라왔어.
아 그럼 형이 거절을 해. 형도 책임 있어.
거절도 콜이에요.
거절도 콜이야. 형 여기서부터 안 돼. 나 이거 아래서부터 올려야 턴 맞아 한 다음에 지금 이거 먹고 지금 레드 먹고 있고 이거 먹고 있고 얘네는 슬로우 푸시를 하는 거지. 형 턴 기다리면서. 이거 같이 상호작용이 돼야 돼 상호야. 상호인데 상호작용이 지금 안 되고 있잖아. 봐봐 여기서부터 딱 올리면서 그 다음에 이 다음 라인을 이제 이거 슬로우 푸시 하면서 얘 이런 거 피 같은 거 존나 갈아봐. 피 존나 간 다음에 지금쯤 형은 이거 먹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다음 라인 푸시를 여기 앞에서 하고 형은 뒤 봐주면서 깔끔하게 셋이 같이 내리는 거지. 앞에서 푸시하고. 지금 여기서도 나 이것도 싫다니까? 같이 다니라니까. 셋이서 삼총사라니까?
예.
왜 삼총사 아니고 형 혼자 맨날 혼자 단독 행동하냐고.
그러니까 이것도 빨라 좀.
제가 저한 가라 했어요.
아예 거절을 하세요 형이.
아니.
지금 봐봐, 지금 라인도 존나 기분 나빠. 우리가 훨씬 선push인데 라인 이렇게 해놓고 내려가면 이거 라인 똥 되는 거 알, 알죠?
네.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유리한 상황에서. 그러니까 형도 여기 우리 할 때 형 그거야.
네.
형 칠정글이야. 형 성적 포기하면 안 돼.
네.
왜 이 칼부를 계속 안 비우고 하냐고.
알겠습니다.
시간도 맞는데 만약에 내가 이게 이십 초면은 이, 이해를 해. 근데 일 분 이십 초 있는데 왜 이러, 이거를 못 이거 해야 돼요.
네.
못 이겨 이거 안 하면.
이거 브라움 무조건 내 쪽에서 이큐만 해줘. 일단 빨리지 마.
이거 걸어야 되거든?
어.
미드 걸 생각하자.
어.
걸 생각할게. 나 옆에서.
어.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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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호형 갈래?
간다?
갈래?
나 걸었어, 걸었어, 나 걸었어.
얘부터.
앞라인?
어, 여보세요, 봐봐.
하나부터 앞라인부터.
앞라인 쳐봐, 앞라인 쳐봐.
앞라인, 앞라인 쳤어.
어, 빨리, 빨리 안 돼. 앞라인
말파 너고.
봐봐, 봐봐.
말파 평타 줘도 너.
앞라인, 앞라인.
확인 평타.
천천히.
한턴 빼봐. 우리 미녀 먹으면서 해봐.
일단,
잠깐만.
나 죽었어.
나 삼달, 삼달, 돼.
한턴 빼봐.
오면 본다, 오면 본다.
생각해봐.
봐봐, 봐봐, 봐봐. 아, 씨발, 평타가 안 나갔어.
봐봐, 봐봐.
나 존나 아깝지. 존나 아깝.
아.
아까다 브라움 Q가 안 맞는데.
아, 존나 아깝다, 씨발.
여기서 봉박이 올라오는 거랑 같이 푸시하고. 아 근데 나 이거 너무 싫어.
음.
삼총사가 같이 움직였으면 좋겠어.
어, 어디? 어, 다시.
아, 아니 봐봐. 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피 가는 거까지 오케이야.
네.
삼총사 느낌이 안 나는 게 너무 짜증나. 이거를 이거를 봐봐. 다음 라인 오잖아? 그러면 이거 선push하고 같이 들어가면 안 돼? 여기 미드 한 명 받아야 되는데? 왜?
아니 얘네가 순간적으로 선 넘어서 저희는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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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일라 했죠.
아니 그냥 같이 다니라고 삼총사가. 제발 땅우, 이상호, 감스통 셋이 삼총사라고. 패턴화가 됐으면 좋겠다니까.
에, 에, 에.
이게 이런 장면이 몇 개 더 있어요. 두 번 있어요. 봐봐 여기서 피 갈리고 구도 안 좋아졌잖아. 오히려 이거 궁 빠지긴 했는데 브라움 얘 시박연 이 정도 피라 나 빼대야.
아, 이 다음에,
근데 여기서 여기서 구도 다 망가지잖아.
예.
아니 근데 님들아, 제가 여기 티비랑 떠보고 느꼈거든요.
예. 네.
제일 큰 문제점이 있어요.
뭐예요?
이게 삼총사가 안 모이는 이유가 뭐냐면
네.
네.
땅우 콜이 너무 안 좋아요.
아, 예?
그러니까 땅우가 상호님한테 계속 떠넘기는 콜을 해가지고
예? 네.
어떻게요?
땅우가 나 지금 센턴이라 이거 라인 같이 밀고 가자 이런 콜을 해야 되는데 땅우는 그냥 나 지금 세? 이것만 말해요. 그래서 계속 상호님이 판단해야 돼가지고 거기 팀은 본대가 너무 판단이 쓰레기예요.
아,
땅우가 그런 말을 안 하니까 상호님이 거기서 결정을 못 내리는 거지. 아 그래서 이게 화살이 계속 상호님한테 가는 게 말이 안 돼요. 사실 챌린저는 땅우라서.
맞긴 해요.
그것도 맞긴 한데
땅우가 본인 센터는 본인이 그냥 그 답답함을 느껴야 돼. 어? 야 지금 나 집 갔다 와서 세니까 이 라인 하고 용 가자. 이걸 땅우가 해야 돼요. 그러면 상호님은 그에 맞춰 움직이는 건 잘해. 그래서 땅우가 그 콜을 세게 해줘야 돼 본대에서.
그쵸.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땅우가 그 콜을 하는 건. 물론 해줘야 되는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다 같이 해야 돼.
근데 맞아, 모두가 늘어야 되긴 해.
어쩔 수 없어.
근데 결국 땅우 입장에서 사실 서포터분이 상상 이상의 분이긴 해요.
그쵸.
<laughs> 우리 저희가 적으로도 만나보니까 그래도 땅우가 본인 막 삼공공에 저렇게 삼일째 뜨고 하는 턴엔 맞춰줘야 돼.
아, 저 새끼 떨어져서 우리 감독시키고 싶다.
근데 민규님.
네.
저 감독
확실히 롤 잘하시네요.
제가 경호님 화면 보면서 경호님 낯빛이 점점 어두워지시거든요.
네, 아까 한번 화내시더라고요 게임하실 때.
<laughs> 어, 아니 근데 화날만해. 그리고 박이현 저 사람이 좆대 존나 잘해.
어 인정. 개좋대.
아니 근데 이현님이 진짜 저 tier 원탑이에요.
아유, 민규님 감사합니다.
아, 아 진짜 원탑이야.
아, 우리
아,
아,
이현이 형 없, 아, 아,
아니
아, 아, 씨발 저,
아,
아니 아니
아니 전화보다
아, 아.
아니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나. 아 진짜.
아니 이현이 형이 진짜 전화 형보다 훨씬 잘해요.
아,
너무 바빠요.
상호님은 근데 교전은 못해요. 그 스맵님.
예, 아 못하긴 해.
아니
아, 그러니까 그,
아니 진짜.
교전을 해야 된, 잘해야 된다니까 우리가 이기려면.
그건 맞는데
아니 여기 한번 말고 빼고
아니
교전은 못.
괜찮아.
근데 상호님이 지금 해야 되는 역할이 너무 많아요, 스맵님.
아 그래요?
상호님이 지금 본대의 주인이에요, 사실상 콜이.
제가 느끼기엔 교전 확신을 안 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땅우가 중요한 게 저럴 때도 우리 이제 용쪽 자리 잡았으니까 세게 하면 좋아? 하면 상호님은 알아서 잘 싸울 거야. 근데 이상호한테 판단을 떠넘기잖아. 이거 지금 뭐 어떻게 싸워야 될지 말아야 될지 걸면 좋은지. 근데 걸었다가 혼나면 어떡하지? 이렇게 되니까.
<laughs>
아니 빡세다는 게 우리 이현이 형 빼고 다 하마야. 그래서 <laughs> 그래서 빡세. 어쩔 수 없어. 하마가 네 명 있는데 어떻게 해.
우리는 오하마였어. 미안한데 사하마 정도면은 존나 복에 겨운 거야. <laughs> 존나 행복한 줄 알아야지.
아니 양념형 있네.
양념이 상대잖아요.
알아 해. 더, 더 좋은 거 아니야?
예?
뭘 더 좋아요 감독님. 감독님 좋아하는.
근데 저 팀 존나 쉬워. 저 팀 내가 파해법 알려줄게.
그, 이겼어요?
아 이길 뻔.
<laughs> 아 예?
그러니까 쟤네들 그 중간에 한번 수틀리면 쟤네 결사단 조직하거든요.
어. 예.
하부하고 저 양념은 저 쥐새끼 같은 놈 둘이 뭉쳐갖고 사이드 밀어요.
예.
그거 한번 참교육해주면 그냥 별거 없어.
쿠로 피드백 끝났다는데요?
예, 지금 물어보.
르블랑 상대면은 뼈방패
피드백의 연장선 느낌으로 쿠로가 한번 알려주게 해서 쿠로 거 보고 배우라고 하죠.
어, 좋지.
깐숙이. 얼마나 좋아 지금.
맞네.
어,
마지막 피드백으로 스크림 한 판만 보여주면 딱 좋을 걸.
깐숙이도 보고 싶다고 하는데. 기다려, 나 지원 사격 갈게요.
오.
음.
좋다 좋다. 이거 깐숙이 도움 엄청 될 듯.
없는데.
잠깐만요. 제가 지금 지원 사격 갈게요.
저도 저도 있어요.
아, 예.
저도 있어요.
어, 예? 예?
제 아이디도 있어.
인정 인정. 그게 맞아.
김영희 원딜이요.
어, 좋아. 어, 예, 요거
어, 김영희 맛 좀 본데. 김영희 맛 좀 본데.
오 좋다.
<laughs> 김오치.
김오치맨.
김오치맨
저모치맨.
합이 바뀌었 상대가 스맵이죠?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근데
여기 방송 다 들어오세요.
아 감독님 피드백 들어가겠습니다.
네. 피드백 갑니다.
달게 받겠습니다.
아, 감독님 빨리 피드백 해주세요 저희.
영화 형 갈게.
아 제가 이게 겹쳤어요. 제가 잘 못한 것도 있는데 제 사일러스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크산테한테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사인 선백 나면 어떻게 이깁니까 이 사람아.
아 그러니까 이 그거 한번 해보고 싶 미안해요.
내가 봤을 때 근데 이거 그거야. 피드백 의미가 없어. top 구도가 이미 망가져가지고 일 대일로 피 흘리고 있다니까요. 이 사람 정글 다 살아있는데 top 가야 된다니까요.
어, 맞아요.
아, 그러니까 top이 일 대일로 진다고요.
맞죠?
아, 이거 이거 몰카잖아요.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up.